고양시가 일산테크노밸리에 기업을 유치하기 위해 직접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일산테크노밸리를 고양시가 자족도시로 거듭날 구심점으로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전진아 기자입니다.
일산 테크노밸리에 경쟁력 있는 기업을 유치하기 위해 고양시가 서울 강남 도심에서 사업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기업 관계자 300여 명이 운집한 가운데 직접 세일즈에 나선 이재준 고양시장은 일산테크노밸리의 강점을 짚었습니다. 자유로 등 도로 인프라와 GTX 개통에 따른 강남 접근성을 발판으로 방송영상밸리와 킨텍스, CJ라이브시티 등 주변 산업과 연계할 수 있고 특히 수도권의 다른 자족용지에 비해 조성 원가가 저렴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조성 원가가 650만 원으로 타 지역에 비해서 월등히 저렴하고 도시첨단 산업으로 지정된 곳은 특히 조성 원가에 공급할 수 있어서 정말 이번에 선택하는 모든 기업들에게는 엄청난 혜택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설명회에서는 일산테크노밸리 관련 실무 상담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공동시행자인 경기도시공사와 고양도시관리공사가 투자자들을 상대로 적극적인 마케팅에 나섰는데 고양시와 고양도시공사에 따르면 이날 투자 의향서를 제출한 기업은 15곳으로 알려졌습니다.
도시개발 사업으로 진행을 하고 있지만 도시첨단 산업단지로 중복 지정을 할 예정입니다. 일부분이 되겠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세제 혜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저희가 기업들한테 혜택을 주려고.
특히 GTX-A가 온다고 가정했을 때 GTX-A로 접근할 수 있는 다른 유인선이 반드시 존재해야만이 일산 테크노밸리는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과 법곳동 일대 85만 제곱미터에 7,120억 원을 투입하는 일산 테크노밸리 사업은 IT와 VR, AR 등 신성장 산업 및 방송 영상, 마이스와 문화 관광 등을 연계할 종합산업특구를 목표로 내년까지 토지 보상을 마무리하고 오는 2021년 착공해 2023년 기업 입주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경기 북부의 핵심 거점인 고양 일산 테크노밸리는 4차 산업혁명의 핵심 산업인 AI, VR, 빅데이터 등 첨단 기술 산업을 중심으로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고 고양시를 자족도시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TV 전진아입니다.